가자 이제. 가자랑 뭐, 뭐 아무것도 없구만. 뭐, 뭐 갖고 그래. 여기 나뭇잎에 코를 박았어 아주 그냥. 아, 가자고. 안 돼. 랑, 안 돼.
안 돼!
뭐, 뭐, 뭔 냄새가 났어. 무슨 그 냄새가 났어.
아, 그러니까 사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그거네.
뭔 씨, 무슨 씨인데 그게?
씨가 엄청 많아. 모르겠어.
걸려 안 돼.
같은데 살구 같은 건가?
랑이, 랑이 이제 붙잡아야 될 것 같아. 저기로 씩 들어가는 거 아닌가?
어이구, 통통해라. 호랑이 같네.
그래서 랑이입니다 이름이. 호자 빼고 랑이. 랑 글리 가면 안 돼. 빨리 가. 밤꽃, 밤꽃 냄새가 나지 왜? 아니 지금 밤꽃 필 때가 아닌데 한참 멀었는데? 끈 줄까?
끈 달아 저기 좀
밑으로 내려갈까봐.
진짜 나, 냄새 나는데? 약간 아카시아 꽃 냄새 나는데.